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을 앞두고 이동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전통시장을 찾았다. 발로 뛰며 살펴본 설 성수품 수급 동향과 가슴 따뜻한 이웃사랑의 현장을 지금 함께 따라가 봅니다. 설 명절을 앞둔 지난달 이십사일 농림축산식품부. 이곳에 그 누구보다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농림축산식품부의 이동필 장관이다. 최근 발생한 에이아이로 농림부는 초비상 상태. 그런데 이번엔 이동필 장관이 어디론가 바쁘게 나가는데,
장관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세요?
아, 지금 전통시장에 좀 가려고 합니다.
장관님이 전통시장에? 여기는 정부 세종청사 인근의 세종전통시장. 차례상 준비에 나선 사람들로 시장 안은 활기가 가득하다.
가보십시다. 장보러 가보십시다. 예. 네.
시장 나오시면 어떤 점이 좋으세요?
어, 여기 전통시장이 굉장히 그 다양해요. 막 좋은 상품들이 전국에 온 것이 다양하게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람들이 좀 전부 다 활력이 있잖아요. 어? 물건도 좋지만은 사람들이 그 에너지도 하고 말이에요. 이런 살아가는 이야기도 하고 인정이 있잖아요.
오래간만에 시장에 오니 더 활력이 넘치는 이동필 장관.
<clears throat> 일 년에 한 번씩 오니 이게 단골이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당구를 해야죠, 이제.
<laughs>
<laughs>
첫 행선지는 오리고기 가게. 최근 발생한 에이아이로 어려움은 없는지 상인들의 이야기도 듣고 격려도 잊지 않았다. 이번엔 본격적으로 농산물 수급 동향을 점검하러 나선 이동필 장관. 소고기와 돼지고기 같은 축산물을 비롯해 각종 채소와 나물류까지. 가격 변동은 없는지, 수급에는 문제가 없는지 꼼꼼하게 살폈는데, 먹음직한 과일 앞에선 격이 없는 농담도 주거니 받거니
요즘 주로, 주로 많이 나가는
설, 설 연휴라 그래서 과일 세트도 많이 나가고요.
음. 근데 재래시장 오면 왜 하나씩 뭐 맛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아, 그럼, 어, 예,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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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세요.
아, 이거 뭐 맛보면 사야 되는 거예요? 안 사도 되죠?
예, 그럼요.
어.
아이고.
맛보기로 얻은 귤 한 알.
달라 할지 모르니까.
넉넉한 인심에 나눠 먹기까지 하는데 과연 그 맛은?
아이고, 어떠십니까? <laughs>
한 개 먹어봐가지고는 잘 모르겠어.
아, 그럼 또 더?
말이야 그렇게 했어도 새콤달콤 꽤나 맛있었던 모양. 내친 김에 탐스러운 사과와 배까지 넉넉히 산다.
팔만 오천 원 주시면 됩니다.
팔만 오천 원.
예, 예, 예.
그런데 이동필 장관이 빳빳한 지폐 대신 꺼낸 저것은?
온누리 상품권인데요.
오천 원짜리. 예, 예, 예.
아하, 전통시장 상품권인 온누리 상품권이다.
이거는 어디서든지 재래시장 다 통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다 통할 수 있고.
예.
누가 농림부 장관 아니랄까봐 이참에 온누리 상품권 예찬론도 잊지 않는데,
어, 그래서 이걸 쓰면은 이 지역 경제에도 예.
예, 많이 사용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많이 파시고 건강하시고.
예, 예. 예, 예.
저는 그 온누리 상품권 그거 가지고 와서 전통시장 이런 상가 이런 데다가 좀 많이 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 전통시장이 살아야 어, 지역 경제가 살고 어, 그것이 바로 이, 이 세종시로 우리가 이 어, 정부 청사를 옮겨온 원래 취지, 소위 지역 균형 발전이 되는 지-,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부지런히 설 준비에 나선 국민들과도 얼굴을 마주한 이동필 장관.
뭐 차례 지내려고 샀습니까?
소비자인 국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도 듣고 장바구니 물가도 직접 챙긴다.
부침개 낸다고요? 어, 어. 좀, 좀 싸요?
조금 짜요. 형님이 잘, 잘 해주셔요.
마트 양보다? 어.
이번 설 장보기는 역시 전통시장을 적극 추천하는데,
마트나 이런 데 비해 가지고 한 구만 원 정도 싸게 에, 자-, 제사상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재래시장에 오면은 그 오 인 가족이 차례를 지내는데 이십만 한 육천 원 정도 되는데 마트에 가면은 이십구만 오천 원 돼야 된다, 이런 발표를 하는 걸 봤는데 확실히 그 물건도 다양하고 어, 어, 가격도 저렴하다.
한편 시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한 노인 전문 요양시설. 이곳으로 발걸음을 옮긴 이동필 장관은 어르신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인사를 드리며 따뜻한 이웃사랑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다.
즐겁게 지내세요. 건강하시고요. 네.
아니 괜찮습니다. 또
네.
이날 이동필 장관은 시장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하나하나 손수 마련한 과일과 고기, 거기다 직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성금도 기부했는데,
예, 예, 예.
예.
예, 또 어르신들 잘 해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같이 월급에서 조금씩 조금씩 매번 모아가지고 그린하트 어, 기금이라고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요.
아, 예. 예, 예. 예.
막 그 중에 일부입니다.
아, 예, 예, 예.
작지만은, 작지만은 저희들 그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좋은데 좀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장관님께서 와서 봐주신다는 부분이 그 저희 직원들한테는 이제 사기 측면에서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우리 어르신들도 이렇게, 이렇게 손님 맞이하듯이 때로는 이렇게 자녀들 보듯이 아주 기뻐하시고 좋아하십니다.
전통시장에서부터 노인 요양시설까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바쁜 이동필 장관.
이번엔 최근 발생한 에이아이의 확산을 막기 위해 만전을 기하고 있는 현장을 찾았다. 설 명절에도 정부는 스물네 시간 비상태세를 유지하고 에이아이 근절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데, 그런가 하면 여기는 한 오리고기 취급 식당. 혹시나 하는 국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려고 이동필 장관이 직접 나선 것이다. 현장에서 이동필 장관은 정부의 철저한 대응 태세를 알리면서 오리고기 유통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을 속 시원히 해소시켰는데,
그 요즘 그 방역 현장에서 가보면은 그 십 킬로미터만 굉장히 멉니다. 뭐 십 킬로미터만 이십오 리나 되는데 그 안에 있는 것들은 절대로 밖에도 못 나오게 하고, 또 그 삼 킬로미터 안에 있는 건 다 잡아서 땅에 묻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뭐 오염됐거나 이런 오리는 절대로 밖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전한 거고, 그죠? 음.
실무장관의 힘나는 격려에 걱정만 하던 식당 주인도 다시 힘을 내고
그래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큰 힘이 되죠. 장관님부터 이렇게 힘써주셔서 어, 저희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 그래도 조금은 안심이 돼요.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장관님부터 이렇게 오리를 드시니까 이제 시민들도 이제 안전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글지글 불판 위에서 먹음직하게 익어가는 오리고기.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발생 이후 닭이나 오리고기를 무작정 피하고 보지만 이는 뭘 제대로 모르고 하는 소리.
오리 먹고 힘냅시다. 예.
오리고기에 대한 국민들의 오해도 직접 행동으로 보이며 풀어준다.
음. 에이아이균은 어, 섭씨 칠십 도 정도만 되면은 이게 멸균이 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그 한번 그 이, 이 안전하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맛있는 오리인데요. 아이고, 아이고.
에이아이가 행여 오리고기 소비 감소로 이어질까 이동필 장관은 국민들에게 오리 소비에 대한 당부도 잊지 않았는데,
오리고기 많이 드시고 새해 건강하게 말이죠.
예, 예.
일 열심히 해서 원래는 좀 성과가 좀 일어나도록 이렇게 한 해를 좀 보냅시다.
예, 예, 명심하겠습니다.
오리고기로 든든하게 식사도 해결하고 다음 행선지로 발걸음을 옮기는 이동필 장관. 바쁘고 힘들지만 이천십사 년 갑오년 새해 인사도 잊지 않았다.
우리 앞에 있는 이런 그, 어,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하고 정말 희망차고 행복한 그런 새해를 만들어 나가도록 합시다. 행복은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농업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발로 뛰며 현장과 소통한 하루. 희망찬 농업, 활기찬 농업인, 행복한 국민을 위한 농림축산식품부의 노력은 계속될 것이다.